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얘기는요, 명인, 달인, 대가입니다. 아마 농업에 보면 이제 흔하게, 흔하다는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우리 각 분야에 대가, 달인, 명인들이 많으십니다. 뭐, 뭐 복숭아를 잘 재배해서, 사과를 잘 재배해서, 감을, 단감을 잘 재배해서, 뭐 꽃감을 잘 만들어서, 채소를 잘 키워서, 쌈채소를 많이 잘 키워서, 뭐 양배추를 잘 키워서, 브로콜리를, 배추를 잘 키워서 달인, 명인, 대가로 불리시는 분들이 정말 그 분야의 최고인 분들이 소개되고 있고 지역마다 있으실 겁니다. 아마 그분들은 이제 정말 존경받아야 될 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현재 우리나라 농업에 정말 근간이 되시고 앞으로, 앞으로 지금까지 끌어왔고 앞으로도 끌어가실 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오늘 달인, 명인, 대가 꺼낸 거는요, 근데 아쉽게도 없는 분야가 있습니다. 흙과 작물 자생력, 작물을 잘 키운다, 흙을 잘 살린다 하는 명인, 대가, 장인들, 장인이랄까요? 그런 분들은, 명인들은 있습니다. 달인들이 있고요, 대가도 있습니다. 하지만은 흙에서 자생적으로 작물을 키우는데 필요한 양분을 생산하는 그런 수년간의 경험과 실질적인 현장에서 농사를 짓고 그 이론을 가지신 달인, 명인, 장인, 대가는 없지 않나, 단언해도 맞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흙에 관련돼서 어, 달인, 명인, 장인, 대가라 하신 분들은 뭐냐면 거의 어떻습니까? 연작피라든가 아니면 촉성재배, 초단기 재배의 그런 단기 재배의 방식에 다수확 올리는데 맞춰 있는, 어떻게 보면 조금 뭐랄까요, 한 부분의 부분에 맞춰 있는 그런 달인, 명인, 대가들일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정말 얘기하고 싶은 뭡니까? 작물을 키우는데 필요한 양분을 자생적으로 생산하는 그런 살아있는 흙을 만드는 그런 달인, 명인, 장인, 대가는 없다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또한 분야는 뭐냐면요, 작물 자생력으로 농사를 짓는, 이게 흙이 살아났습니다. 자, 양배를 치운다고 하면 양배추가 자라는 동안에 양배추가 담아낼 수 있는 양분을 담아내는 작물, 그런 작물을 키우는 달인, 명인, 장인, 대가가 없다 하는 게 맞지, 또한 맞지 않나 싶습니다. 작물 재배의 대가는, 달인은, 명, 명인들은 많습니다. 하지만은 흙의 양분을 온전하게 담아내는 각 분야마다 그 복숭아라면 복숭아, 아니면 배추라면 배추, 아니면 어, 쌈채리라 그러면 브로콜리라면 양배추라면 그 양분을 담아내는 기술력을 가지신 작물을 키우는 기술력이죠. 그렇다면 뭐습니까? 많은 뿌리와 깊은 뿌리를 만드는 그건 기본적으로 장착돼야 되거든요. 그런 기술을 가지신 정말 어, 수년의 수십 년의 천장과 기술과 이론을 가지신 명인, 달인, 장인, 대가는 없다 하는 게 맞지 않나, 저의 의견입니다만은. 그러나 분명히 어, 작물 재배에 토양 농사에 대가, 장인, 달인들은 있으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그 달인들은 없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는 제일 중요한 게 흙이거든요. 작물입니다. 많은 뿌리와 깊은 뿌리 만들고 흙에 살아있는 양, 흙이 스스로가 생명적으로 작물을 키우는 양분을 생산하고 그 양분을 작물을 키우는 양분을 담아내는 도록 하는 그런 기술을 가지신 이제 정말 진정한 지존적인 달인, 명인, 장인, 대가가 나와야지 않나 싶습니다. 뭐 저희 생각입니다만 언젠가는 나와야겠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꿈을 꿔줬으면 좋겠습니다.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나와야 정말 농업다운 농업, 뭐 저희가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지금도 뭐 농업이 되는데 뭔 소리 하냐 하신 분도 계시지만, 하지만은 언제나 아쉬웠지 않습니까? 부족한 게 많았거든요. 살아있는 흙, 작물을 키우는데 양분을 만들어내는 흙, 어떤 흙을 만, 어떤 식으로 만들어내고 어떻게 하는지 그런 기술적으로 나와 있지도 않고, 이, 그거는 이론도 다 따라야겠죠. 그리고 그 양분을 담아낼 수 있는 작물, 온전히 제가 예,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만 양배추라면 양배추가 성장하는 동안에 양배추가 담아낼 수 있는 양분을 다 담아내는 많은 뿌리와 깊은 뿌리에 만드는 그런 작물 자생력을 활용하는 그런 달인, 명인, 대가의 그런 기술을 가지시고 이론을 가지신 진정한 지존의 달인, 명인, 장인, 대가는 나왔으면 좋겠다는 제 의견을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마 불편함이 있고 제가 달인, 명인, 대가, 장인들을 현재의 농부님들에게 뭐 비하를 한 건 아닙니다. 새로운 정말 지존적인 그런 달인, 명인, 장인, 대가들이 나왔으면 하는 저의 소망을 말씀을 드려봅니다.